뾰로롱 뾰로롱. 오랜만에 뿅망치를 좀 들어야겠네. 아, 안녕하세요. 댕댕이네 웬일로 일바로 오셨네 우리 댕댕이네가. 그러니까 댕다리네 안 들어와 왜 이렇게 우리 댕, 댕다리네. 이제 아예 그냥 밑 우리 댕댕이랑 달봉이 여기 놓고 그냥 아주 그냥 어? 마음이 편하신가 봐요. 음. 달봉스 싱싱세븐님 뾰로롱. 이게 얼마만이에요? 얼마만이에요? 네, 이 시간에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네요. 이 시간에. 아, 오늘 어, 많은 사건들이 있었죠. 많은 사건들이라기보다는 큰 일을 치렀는데 무슨 일이냐. 네, 육퇴 육퇴. 네, 축하드려요. 육퇴. 저희는 아직 육퇴도 못했고 일도 퇴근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오늘 어, 우리 캠프 온 친구들 아홉 마리, 네. 아홉 마리의 프렌드들이 집으로 갔어요. 네. 아홉 마리 가고 나서 남은 게 이만큼이에요. 네. 아홉 마리 가고 이만큼 남았어요.
사랑이도 갔잖아.
네. 오늘 정말 쓰나미같이 몰려왔다가 쓰나미같이 어. 아, 베라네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베라 잘 있냐고 물어보시네요. 네, 베라 여기 있네요. 엄청 잘했어요. 오늘 쓰나미같이 어, 몰려나갔어요. 오늘 산이, 강이, 산이, 강이, 그리고 감자, 겨울이, 봄이, 예, 그리고 또 누구냐, 또 누가 갔냐, 이한이, 한강이, 에헤이, 에헤이, 누군지도 모르겠어.
봄이. 홍군이.
홍군이, 그리고 또 누구 하나 더 있는데,
어, 원래 똥을 가지고.
아, 피핀이, 피핀, 피핀까지 아홉 마리. 네. 네. 아홉, 아홉 마리 가고 이만큼 나왔어요. 아, 뽕식이네 오셨네요. 뽕식이 뭐 하나요? 우리 뽕식이 저기 있죠. 뽕식이. 네. 뽕식이는 저기 있고, 뽕자는 신났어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네. 아홉 마리 가고 이만큼 남았는데, 어쨌든 이제 이번 주, 다음 주가 이제 마지막 캠프예요. 이제 캠프도 이제 다음 주가 마지막입니다. 우리 뽕식이 뽕자 잘 있습니다. 우리 뽕자 뽕자 쌍콩 뽕자, 우리 우리 누구야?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냐? 뽕식이네. 식빵, 식빵 뽕식이. 네.
아, 개판이라고. 네, 댕댕이 아빠가. 야, 댕댕아, 달봉아. 예, 댕다리. 예, 아주 댕다리가 아주 그냥, 예, 개판의 주범이죠. 예. 보라와 호두는 어디 있는지 아들이 궁금해. 아, 보라와 호두. 보라, 보라, 보라 어디냐? 보라, 보라 여기 있어요. 보라. 아, 누군가 했네. 아, 비씨신 일이일일님이 누군지 대충 알 것 같은데. 네.
뭐야?
보라 여기 있어요. 네. 보라, 보라. 네, 구칠이, 구칠아 일어나. 네. 우리 봉구, 봉구 올라가 봐. 봉구 올라가 봐. 네. 우리 봉구가 깔끔하게 목욕을 했는데 왜 또 이렇게 또 침을 누가 이렇게 잔뜩 붙여놨니? 우리 봉구 목욕했어요. 네. 아, 상콤해. 아우, 상콤해. 우리 봉구. 상콤하게 목욕해놨는데 또 누가 침 발라놨네. 네. 그리고 오늘, 오늘 온 친구 우리 또또, 또또 친구, 우리 또 회장님, 또또 회장님. 아, 그리고 오늘 왜 이 시간에 라이브 방송을 하느냐. 오늘 정말 낮에 시간이 일도 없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저는 목욕을 정말 오늘 스텝 목욕이 또 많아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목욕만 했습니다. 댕다리 습지는 개 안 나요? 개 안 씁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네, 개 안 씁니다. 네, 개 안 씁니다.
사료 안 왔더라.
네. 아, 댕다리 사료가 맘마가 없다고. 네. 맘마가 없다고 지금. 음. 우리 제이 사장님이. 아, 우리 감자네도 오셨네요. 우리 감자 감자. 오늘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 점심 먹고
두분이
강아지, 예, 강아지, 강아지 목욕, 강아지 목욕 네 마리 시키고 수영장 청소까지 다 끝내고, 예, 오신 손님들 다 보내고, 네, 챙겨서, 예, 아주 그냥 바쁜 하루를 보냈어요. 예, 우리 베라베라 아주 풀리랑 까부는데 니네 정말 적당히 까불어. 오랜만에 뿅망치. 우리 루키 루키 루키. 아, 안녕하세요. 우리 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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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제프야 일로 와. 너 왜 거기 구석탱이 있어? 일로 와. 제프 웃는 거야? 제프 제프 제프. 음, 제프가 웃는 거 같아. 웃는 거 아니었나? 누구야? 음.
떨어져 떨어져.
달봉이 달봉이.
이 두분이 풀 뽑혔잖아.
그 이제 거의 캠프 애들이 가고 거의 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약간 예, 우리 고인물들, 레독의 고인물들. 예. 안녕하세요. 호두, 호두 블랙랩? 호두, 호두 블랙랩? 아, 네, 반갑습니다. 아, 고인물들이어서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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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음. 까불면 뿅이야, 까불면 뿅, 뿅. 음. 고인물들. 그리고 우리 뚱우뚱우, 우리 뚱우, 뚱우는 원래 오늘 집에 가는 날인데, 음, 신났어, 신났어. 뚱우가 의외로 친구들하고 너무 잘 놀아요. 음, 많이 까불까불하고. 우리 봉자도 뚱우한테 관심 있고. 왜 똥망치를 봉구가 낼름낼름 핥고 있네요. 어, 뽕식이 움직이고 있어요. 제프야, 제프 피곤한가 봐. 제프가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음, 우리 제프가 오늘 좀 많이 피곤한가 봐요. 지금 피곤해서, 피곤해서 안 움직이는 친구, 우리 구칠이, 구칠이랑 우리 호두랑, 어, 우리 룽지, 그리고 우리 조당이, 우리 제프, 예. 이렇게 애들은 지금, 예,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예. 날씨가 그래도 뭐냐, 어, 생각보다 덥지 않아서, 그러니까 덥지 않다라는 게 낮에는 정말 좀 덥긴 더웠어요. 오늘 정말 육즙이 쭉쭉 흐르더라고요. 근데 밤에는 너무 추워. 예. 밤에 창문 열어놓고 자면 추워가지고,
아니.
추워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네. 이불을 덮어도 춥습니다. 네. 당, 댕달 누나가 댕다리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네, 댕다리 누구 먼저 보여줄까? 우리 달봉이, 달봉이, 달봉, 달봉아, 얼굴을 보여줘, 얼굴. 달봉, 우리 댕댕이부터 보여줘. 댕댕이. 네, 보여달라면 보여드립니다, 저는. 댕댕이, 댕댕이 여기 봐. 음, 보여달라면 보여드려요. 네, 댕댕이, 달봉이, 달봉이, 댕다리. 아, 진짜요? 창문 열어봐야겠네요. 아, 거기는 안, 안 춥나요? 여기는 추운데? 지금 여기 실내 온도가 이십칠 도예요. 이십칠 도. 지금 현재 여기 실내 온도가. 밖에는 되게 추워요. 지금 한 이십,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밤에 문 열어놓고 자면
나온
새벽에 춥습니다. 아, 감자야 한번 해줘요. 감자 감자 감자야 감자야.
감자!
감자는 이렇게 불러야 돼. 이 톤으로. 감자.
아니.
보라 보라 no. 또또 또또 no. 우리 댕다리 그냥 뭐 밖에 뭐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불, 불난 줄 알고 그냥. 어디 갈라고 그래. 우리 뚱우스 나랑 많이. 아, 뚱우야. 아직도 뚱우를 만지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그래도 여기 오면 엄청 좋아해요. 난 그게 참 신기해. 뚱우 보면 그게 신기해. 뚱우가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사람을 피해, 사람의 손길을. 근데 여기 오면 되게 좋아해. 심지어 여기 앞에 이렇게 이제 맡기고 가거든요. 우리 뚱우를. 뚱우를 맡기고 가면 뚱우가, 뚱우가 예, 쳐다도 안 봐요.
네.
견주 쳐다도 안 보고, 예. 지 할 일 하느라 바빠요, 여기 오면. 아, 그러니까 친구들이 많아요. 친구들이. 아, 친구도 그렇고 보라랑도 잘, 아, 보라랑도 잘 놀고, 어, 골든 그 보미도 좋아하고, 얘가 루키랑도 그렇게 어제 보니까 밤에 또 루키한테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어, 루키랑도 하여튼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봄이랑 얼마나 놀았는데.
안녕하세요. 아, 큰 웃음 주셨다고. 네, 우리 감자 감자 감자야. 어, 제프 여기로 이사 왔네. 제프가 여기로 이사 왔어. 우리 제프 제프 홍식이 여기 있고. 아, 우리 제프 자리에 또 우리 누구야? 어, 루키가, 어, 감자 자다가 벌떡 일어날 때 감자 이 맛에 벌려 먹는다고. 아, 감자 엄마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감자를 놀려 먹는, 예, 아주 대단한 능력을 갖고 계시는. 이제 애들이 텐션이 내려갔어요. 지금 다 눕기 시작했습니다. 다 눕고 지금 잠깐, 잠깐만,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애들 털, 예. 이 애들 이거 쓰-, 이게 이렇게 한 번씩 밀고 다니면 이 털이 정말 저걸 하루에 한 다섯, 여섯 번 하거든요. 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보라, 보라.
아, 루이 살 많이 빠져. 아, 루이네도 오시고 구칠이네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루이가 어딨냐, 루이, 루이. 야, 살 빠진 루이. 살 좀 빠졌니? 어?
여기 살 많이 빠졌어.
몇 킬로인지는 안 좋아하는데 꼬리 라인이 그냥.
그러고 보니까 아, 오늘, 오늘은 좀, 아, 그러네. 아, 지금 제가 오늘 라방을 좀 일찍 시작했으면 그 몸무게 체중 측정 그 라방을 한번 해야 되는데 오늘, 오늘 못 하겠네. 내일 해야겠네. 내일. 네. 내일 한번 라방 측정, 아니 체중 측정 라이브 방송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누워있네. 한번 뒤집어 주시라고. 네. 구칠!
얘 뒤집은 지 얼마 안 돼.
뒤집어! 뒤집어!
오케이. 자, 돌아. 그치, 돌아. 이렇게 해주세요.
자, 굴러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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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어.
빵! 불러. 불러, 불러.
네, 돌렸어요. 네, 뒤집었습니다. 네. 한쪽만 익으면 안 되고 반대쪽도 익혀야 되니까. 네. 음. 반대쪽으로 돌렸어요. 네. 아, 오, 댕댕이 체중 측정했나요? 네, 체중 측정, 우리 댕댕이 댕다리네는 그러고 보니까 왔을 때 체중을 내가 안 잰 것 같은데. 아무튼, 네, 내일, 네, 내일 체, 체중 측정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욕했다고 표정으로, <laughs> 표정으로 욕한다고. 음. 아니 근데 시간마다 조금씩 이렇게 뒤집어줘야 돼요. 이게 욕창을 걱정하셔가지고 구칠이 어머니게, 구칠이 어머니가 구칠이 욕창 생길까봐 걱정된다고. 근데 어제 그 제가 인스타에 밤에 라이브, 아니 라이브라네, 그 뭐냐, 애들 다 밖에서 누워있는 그 누워있는, 누워서 자는 모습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유일하게 걸어다니던 친구가 구칠이었어요. 믿거나 말거나. 안녕하세요. 오늘 인스타에도 우리 레독 우리 단골 손님들 많이 왔다 갔다 해주시네요. 인사 한 번씩 해주고 갔어요. 별이네도 오셨네요. 네. 그리고 아마 지금 이제 장마도 끝나고 지난주 주말에도 손님이 주말에 꽤 많았거든요. 솔찬했어요. 근데 아마 이번 주도 솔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오늘도 겁내 피곤한 와중에도 불구하고 내일도 완전 내일이랑 모레도 피곤할 예정이에요. 저희는 일요일까지 계속 피곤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알고 애들 소식이 좀 뜨문뜨문 올라와도 너무, 예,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니.
우리 애기들 다 잘했습니다. 다 잘했어요. 예. 봉구가 좋아, 루이? 루이가 친구, 친구 영역이 좀 넓어졌나? 어. 아무튼 우리 뻥식이 뻥자도. 예. 아, 호두씨도 왔냐고 물어보시는데 호두는 원래 오늘 온다고 했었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안 왔고요.
아마 제니 사장님한테 연락을 하지 않았을까. 아마 내일이나, 어, 오늘 뭐 온다고 얘기는 했다고 했는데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
안 왔어요. 호두 안 왔어요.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루이.
네, 그래요. 우리 뚱우 왜 이렇게 안절부절해? 너 나 쫓아다니고 바쁘지 지금. 루이가, 루이가 까, 까을이한테 놀더라고. 어, 까을이한테.
루이야, 루이야, 조용히 하세요.
니, 니랑 비슷한 친구랑 놀아. 비슷한 친구 지금 까을이는 리오, 리오랑 놀잖아. 아, 제프 왕따라고. 제프 어딨냐? 네, 제프 왕따가 아니고 제프는 그냥 피곤한 거예요.
제프는 왕따가 아니고 따야, 따.
그냥 애가 저질 체력인 거예요. 저질 체력인 거예요.
루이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야! 이 자식들이! 아, 유튜브 다, 유튜브 다운됐다고? 안 돼.
이부.
안 돼. 네. 아, 네. <laughs>
네.
유튜브 다운됐나요? 싱싱세븐님 계속 계신 것 같은데.
올라가.
네. 아, 예, 여러분.
홍구 이리 와.
네. 애들 파티했어요, 파티. 네. 누가 파티했을까? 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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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네, 종종 있는 파티예요, 여러분. 네. 우리 집 티비, 아, 티비에서, 어, 잘 보인다고, 싱싱세븐님은 잘 보인다고 하시네요. 네. 아, 감자네는 이걸 티비로 틀어놓고 인스타로 보시는, 야, 네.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뭐라고 해야 돼? 지금, 지금 같은 상황은 굉장히, 어, 흔하게 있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잠깐, 잠깐 민방위 훈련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왜?
민방위 훈련, 네, 민방위 훈련. 네. 애들이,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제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제니사님 다리를 봐봐, 이게, 이게 지금, 네.
그 바지 안 입은 것 같네.
이게 왜 이렇게 생겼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여기도 보여줘, 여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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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레이지독에 있으면, 예.
아유.
이거 수영, 애들 수영시키다가 그때, 예. 누가, 이거 누가 긁었어, 이거. 예. 하여튼 애들이 막 매달리고 막 긁고 해가지고 그날 풀파티 하는 날, 예.
예, 그게 멍으로 퍼졌어요. 네, 멍까지 들더라고. 아이고, 수영장에서 들킨 거네. 맞아요. 봉식이 와카네는, 예, 봉식이 와카네는 무슨 말이죠? 예. 아무튼 그 정도로 굉장히, 예, very tired. 굉장히 피곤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예, 이 일 초.
다크가 막 목까지 내려오고 이게 다크야 이게 자기야.
예, 저게 이마, 아니, 눈 밑에, 눈 위에서 내려온 다크가 저기 허벅지까지 내려온, 네, 다크서클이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laughs>
봉구야, 효도해, 효도. 얘들아, 니네 효도해라, 효도. 효도 좀 해, 효도 좀. 음? 까불지 말고. 우리 달봉이 그냥.
우리 우리야 너 지금 몇 주가 지났는데 아직도 어?
달봉이, 루이, 로키. 음.
그러면 안 돼.
근데 구칠이 엄마 걱-, 막 이렇게 걱정하는데 호두가, 호두가 구칠이보다 더 많이 누워 있어요. 그걸 아셔야 합니다. 네. 채니가 구칠이 오빠 보고 싶다고 사랑한다고 전해달라고 하네요. 네. 어, 오늘 구칠이 어디 갔지? 아, 아, 구칠이 봐봐, 여기 옮겨가 있잖아. 구칠이는 지금 여기 옮겨왔다고. 근데 호두는 지금 방송 시작부터 끝까지 여기 지금 계속 그러고 있잖아요. 일체 털 하나도 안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예. 그거 아시, 아셨으면 해요. 어, 구칠아, 채은이가, 채니가 어, 보고 싶고 사랑한대. 나 전, 전달했다. 구칠아, 답장 써줘. 답장. 영상편지 답장. 구칠이 답장.
어, 너무 웃기다.
구칠이 답장. 채은이한테 답장. 예, 눈으로 이렇게 꺼지라고 저한테. 예. 카메라 저리 치우라고. 구칠이가 카메라를 저리, 저리 치우라고 사인을 주시네요. 아무튼 오늘 레이지독 라이브 방송 좀 늦게 시작했는데 그래도 오늘 안 하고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예, 안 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또또가 캠프 왔다 가서 되게 그게 넓어졌다 영역이.
어,
또또 맨날 저기 앉았었잖아.
그러니까 또또도 오늘은 컨디션이 좋네요. 네, 컨디션 좋고.
아.
우리 달봉이는 정말 댕댕이보다 더 많이 까분다는 거 보셨죠? 댕다리네. 댕댕이는 약간 얌전해. 이제 달봉이가 저렇게 댕댕이 놓고 혼자 저렇게 까불고 있어요. 둘이 탈춤을 추고 있어. 탈춤. 그러니까 정말 쟤는 체력이, 달봉이는 대단하네요. 대단. 댕댕이도 살 좀 빠졌나 모르겠네. 너 살 좀 빠졌니, 댕댕아?
댕댕이 엄마 많이 빠졌대.
댕댕이는, 댕댕이는 살이 좀 덜 빠진 것 같은데. 어. 달봉이는 정말 쟤는 살이 안 찔 것 같아. 근데 하는 거 보니까 살 찔 틈이 없어. 어, 틈이 없어.
왜 또 또?
네, 우리, 우리 여기 웰시들 셋 여기 이렇게 쭈루룩 있네. 아, 여기 까을이가 여기 없네. 까을, 까을이는 예, 거의 잭 러셀화가 돼가고 있어요.
까을이는 잭러셀이야.
잭 러셀 테리어가 돼가고 있어요. 정말 둘이 절친 베프야. 안녕하세요. 절친 베프.
뚱우 되게 웃기다. 네 다리만 쫓아다니.
그러니까 또 나만 쫓아다녀. 이 자식 나를 좋아하는데 마음 표현을 못하는 거야.
아니, 공부 기준 냅두고.
희한하게 저만 쫓아다녀. 또 어? 츤데레야, 츤데레. 만지고 싶은데 또 못 만지게. 어, 뚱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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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마음을 열었니, 뚱우? 어? 뚱우야.
똥
오, 만졌어, 뚱우. 오, 뚱우. 오늘 일기 쓰고 자야겠네. 뚱우가, 제가 뚱우를 만졌어요, 여러분. 뚱우가 도망가지 않아요. 근데 얘 이러다가도 알았어, 알았어. 응. 또 이렇게 만지려고 하면 분명히 피할 겁니다. 근데 이 진짜 마, 이 진짜 많이 발전한 거야. 네.
뽕씨가 오늘 안 자고 있네.
아, 제프 신나게 놀 때 영상 조금 찍어달라고. 알겠습니다. 네. 제가 제프 노는 뭐 영상을 한번 찍어서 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야, 목욕해놨다고, 목욕했다고. 어, 목욕했다고, 목욕. 아, 네. 아무튼 오늘 금요일 밤 라이브 방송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이만, 네, 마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더 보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고요.
뽕씨 아이고.
없으면 여기서 샷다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샷다. 레독 오늘 문,
우리 큰일 났어, 저기야. 뽕식이가 일어나 있어.
아, 근데 누웠는데?
옆에 돌아다녔어. 뽕식!
음, 우리 뽕식이, 우리 다이어트, 다이어트 사료 먹는 우리 뽕식이 뽕자.
뽕식 옆에 돌아다녔었는데.
어, 우리 다이어트 사료.
베라야, 왜, 왜, 왜? 베라 왜? 베라야. 여러분도 즐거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갈게요. 일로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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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뚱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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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우 봐. 이런다니까. 아, 싱싱세븐님 오랜만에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낮에 라이브 방송할 때 못 오시니까, 예. 아무튼, 예, 시간 되시면 언제든지 오시고요. 예, 우리 댕다리에도, 예, 제 방으로, 예, 잘 챙겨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뚱우 안녕. 뿅.